여러분, 요즘 세상 참 흥미롭지 않나요? 한쪽에선 기술이 저 멀리 우주를 향해 정말 빛의 속도로 달려가는데 다른 한쪽에선 지상의 정치가 과거에 발이 묶여 있는 것 같고요. 이 엄청난 속도 차이가 우리 세상을 어떻게 바꾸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술의 야망과 지정학적 갈등, 그리고 요동치는 경제 사이의 이 아슬아슬한 줄다리기를 슬라이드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큰 질문부터 한번 던져볼까요? 만약에 인류가 만든 가장 진보한 기술, 바로 이 인공지능이 지구를 떠나서 저 우주 궤도에 자리를 잡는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마치 공상과학 소설 같은 이 이야기가 지금 바로 우리 현실의 문턱까지 와 있습니다.
근데 말이죠. 저렇게 우주를 향한 꿈이 커져가는 것과는 정반대로 다시 땅으로 내려와 보면 이 정치라는 중력이 우리의 발목을 아주 꽉 잡고 있습니다. 지구 한편에서는 정치적 위기가 점점 커지면서 정부가 셧다운, 그러니까 기능 정지 직전까지 내몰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경제 쪽을 들여다보면요. 지금 아주 흥미로운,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한 수수께끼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투자자들이 몰리는 전통적인 안전자산은 막 급등하는데 왜 미래의 금이라고까지 불렸던 디지털 골드는 끝없이 추락하고 있는 걸까요? 자, 그럼 먼저 기술의 새로운 개척지, 바로 저 우주로 한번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야망이 구체화되고 있거든요. 하면 또 이 사람을 빼놓을 수 없죠. 바로 일론 머스크. 또 한 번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정말 대담한 계획을 내놨습니다. 바로 우주 궤도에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만들겠다는 건데요. 이걸 위해서 아예 스페이스X랑 엑스에이아이를 공식적으로 합병해버렸어요. 우주와 에이아이라는 두 거대한 사업을 하나로 묶어버린 거죠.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머스크의 논리가 뭔지, 그리고 또 현실적인 문제점은 뭔지 딱 보입니다. 그의 주장은 사실 되게 간단해요. 우주에선 태양광 패널 효율이 오 배나 높으니까 데이터 센터의 가장 큰 비용인 전력비를 확 줄일 수 있다. 이거죠. 근데 과연 그게 다일까요? 만약에 수천억 원짜리 지피유가 저 까마득한 궤도에서 고장이라도 나면 그 수리비는 대체 어떻게 감당할 거냐? 이런 반론도 만만치 않죠. 근데 더 놀라운 건요. 머스크가 제시한 이 시간표예요. 이게 솔직히 믿기 어려울 정도로 공격적입니다. 불과 이 년 반, 그러니까 삼십 개월 안에 우주가 에이아이에게 가장 경제적인 공간이 될 거고 오 년만 지나면 지구 전체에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에이아이가 우주에서 운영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거든요. 정말 대단하죠?
이런 흐름이 뭐 일론 머스크의 거대한 AI 프로젝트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좀 더 우리 일상과 가까운 얘기도 있는데요. 이제 나사 우주비행사들도 개인 스마트폰을 우주로 가져갈 수 있게 됐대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주라는 공간이 우리 일상 기술이랑 얼마나 빠르게 가까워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되게 상징적인 장면 같아요. 자, 이렇게 기술의 야망은 저 멀리 우주를 향해 날아오르고 있는데 다시 지구로 돌아와 보면 이 강력한 정치의 중력이 여전히 모든 걸 아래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워싱턴에서는요, 시한폭탄의 초침이 똑딱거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민 정책 때문인데요. 이월 십사 일까지 여야가 합의를 못하면 국토안보부 같은 핵심 기관들이 그냥 멈춰버리는 이른바 정부 셧다운 위기가 현실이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갈등의 한가운데에는 이민 세관 단속국, 우리가 흔히 아이스라고 부르는 곳에 대한 민주당의 아주 강도 높은 개혁 요구가 있어요. 뭐 사법영장 없이는 단속 못하게 하고 인종차별적인 단속도 중단하라는 등등 이런 요구들에 대해서 공화당은 이건 그냥 비현실적인 극좌파의 희망사항일 뿐이다 라면서 아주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치적 대립이 의회에서만 벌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트럼프 행정부 쪽에서는요, 약 오만 명이나 되는 고위 공무원들의 신분을 바꿔서 정치적인 이유로 더 쉽게 해고할 수 있게 만드는 새로운 규정을 발표했어요. 이건 뭐 연방정부 시스템 자체를 흔들 수 있는 굉장히 큰 변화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정치적 혼란은 바다 건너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때 노동당의 구원투수로 불렸던 거물 정치인이죠. 피터 맨델슨. 그의 화려한 복귀가 과거의 스캔들 때문에 완전히 악몽으로 변해버렸어요. 주미대사로 임명됐는데 알고 보니 제프리 앱스타인과의 관계가 드러나면서 결국 해임은 물론이고 형사 수사까지 받게 된 겁니다. 현 정부 입장에서는 정말 엄청난 정치적 위기죠.
자, 그럼 이제 개별 국가의 정치를 넘어서 더 큰 판, 바로 세계 무대라는 체스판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지금 새로운 동맹이 만들어지고 또 낡은 경계선이 다시 그어지고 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자원입니다. 미국이 포지라는 암호명으로 새로운 경제 동맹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 스마트폰, 전기차, 최첨단 무기까지 사실상 모든 기술에 꼭 필요한 핵심 광물 있잖아요. 이 공급망에서 중국의 영향력을 줄이고 동맹국들끼리 안정적으로 확보하자는 전략입니다. 한편 중동에서는 미국과 이란이 정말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양쪽이 원하는 게 완전히 달라요. 평행선을 달리고 있죠. 미국은 핵 문제뿐만 아니라 미사일, 테러 지원, 인권 문제까지 다 얘기하고 싶어 하는데 이란은 아니, 다 필요 없고 제재 해제 얘기만 하자 이런 입장이에요. 이런 꽉 막힌 상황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최고 지도자한테 매우 걱정해야 할 거다라고 아주 강력한 경고를 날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정학적 갈등의 뒤에는 항상 비극적인 대가가 따르기 마련이죠. 이 숫자, 오만 오천 명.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젤렌스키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전쟁이 시작된 이후에 목숨을 잃은 우크라이나 군인의 수입니다. 전쟁의 비극을 너무나도 냉정하게 보여주는 숫자죠.
자, 이제 돈의 흐름, 바로 세계 경제 쪽으로 한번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보내고 있는 신호들이요, 서로 막 충돌하면서도 그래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지금 시장 분위기가 어떤지 딱 감이 오실 거예요. 투자자들이 전통적인 안전자산, 바로 금으로 몰려들면서 금값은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런데 한때 디지털 골드라고 불렸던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정반대죠. 사십사 퍼센트나 폭락하면서 완전히 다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금속 가격이 치솟다 보니까 올림픽 금메달의 가치도 사상 최고치를 찍었어요. 순수하게 금속 가치만 따졌을 때 이번 동계올림픽 금메달 하나 가격이 무려 이천삼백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약 삼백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그렇다고 모든 신호가 다 비관적인 건 아니에요. 특히 기술 분야에서는 꽤 긍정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한국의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그 중심에는 바로 강력하게 회복하고 있는 반도체 산업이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본 기술, 정치, 경제, 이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하나로 묶어보면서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우주를 향한 기술적인 야망, 그리고 땅에 발이 묶인 정치적인 갈등, 또 혼란스러운 경제 신호들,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결국 우리는 이런 근본적인 질문에 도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의 기술은 저 별을 향해서 이렇게나 빠르게 달려가는데 과연 우리의 정치나 사회 시스템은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있을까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